안녕하십니까, 유유자적 전원생활티비입니다. 눈치를 챘나? 두 시간 후부터는 비가 일주일 내내 큰 비가 온다. 장마다, 장마. 그래서 그 전에 산책을 갔다 와야 된다. 알겠냐, 짱가야? 짱가야, 산책할 때 천천히 가야 돼. 알았지? 가만히 있어. 어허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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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알뜨지, 또. 천천히 가, 천천히. 천천히 가, 천천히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가자, 가자. 산책 가자. 장마 지기 전에 가자. 갔다 오자, 짱가야. 그럼 안 가. 천천히, 천천히 가야지. 마. 왜 이렇게 벌써부터 또 흥분하고 난리야? <laughs> 알았어, 갈게. 갔다 오자. 마킹부터 하고 난리 법석이네 또. 천천히 가, 천천히. 천천히 가자. 야, 천천히. 천천히 가자, 짱가야. 가자, 가자. 왼쪽으로. 오늘은 왼쪽으로 간다. 그렇지, 왼쪽으로. 이리 가자. 천천히 가자. 어이. 아, 차 온다, 차. 차. 차 지나가고. 차 온 다음에 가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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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야, 차 좀 조심하고. 차 오면 막 도망갈 준비를 해야지. 응? 차에다 대들 거야? 마킹은. 가자! 야, 뽕나무가 막 커가네. 가자, 짱가야. 가자. 참깨에 고구마에 잘 커가고 있죠? 서리태는 옛날 관습 농법대로 세 개 내지 네 개 콩을 넣어서 직파한 서리태죠. 우리 서리태는 삽목 서리태로 직파한 서리태보다는 수확이 두세 배 많이 나오죠. 펴도 이제 완전히 자리를 잡아서 진녹색으로 변했습니다. 짱가야, 오늘 주말이라 저수지로 또 관광객들이 많이 왔나 보다. 짱가야, 천천히 가자. 접시꽃도 이제 끝물이고 삽살이 보고 갈까, 짱가야? 삽살이하고 개 두 마리가 짱가를 기다린다. 이야, 삽살이 보고 가자. 삽, 삽살이. 삽살이 어르신. 삽살이 왔다. 털 깎은 삽살이. 나이 많은 삽살이. 가자. 삽살이가 짖는다. 삽살이. 여기는 또 두 마리 한번 보고 갈까? 잠깐 가보자. 이야, 어이구 난리다 난리. 가자 가자. 하늘꽃 가오라가 또 폈다가 지고 있습니다. 큰 금계국 심지 말아야 하는데 요즘은 뭐 큰 금계국이 자생하고 있죠. 유해식물 측백나무 가자. 방풍나물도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죠. 가자 짱가야. 가자 가자 짱가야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천천히 가자. 힘이 너무 좋다 짱가. 가자. 거기 가면 또 찐득이 생겨. 이제 찐득이 약도 사다가 줘야 되겠다. 먹는 찐득이 약으로 해줘야지. 짱가는 어려서부터 바르는 진드기 약은 자기를 죽이는 줄 알고 막 물고 난리 법석입니다. 그래서 바르는 건 못 발라주고 먹는 찐득이 약이 비싸지만 사다 줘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일일이 얼마 안 될 때는 손으로 잡아주고 있습니다. 야, 짱가야, 가자. 배산 임수에 적당한 비가 오고 적당한 눈이 내리는 아주 좋은 동네입니다. 어, 차 온다, 차. 차, 차. 차를 안 피해. 차를 피해야지. 아, 그래도 비 올 조짐 있죠? 풍전등화의 바람입니다. 큰 비가 오기 전에 바람이 솔솔 불고 있습니다. 오늘부터 일주일간 비가 내립니다. 오늘 중부지방에 백이십 밀리미터까지 내린다고 하니까 준비를 단단히 해야죠. 피해보지 않도록. 짱가야, 우회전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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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옥수수 여기는 거름을 엄청 줬는데 너무 준 것 같죠? 사료용인데 옥수수가 잘 크지 않고 있습니다. 퇴비를 넘어줘도 이런 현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전부 소똥이죠? 여기는 뭐 옥수수가 벌써 다 거의 이제는 말라가고 있죠. 가자. 와, 저거 뭐야? 두루미가 한 마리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마리, 이, 이, 사, 육, 일곱 마리. 앞에 두루미는 좀 신기하죠? 흰색이 많죠? 앞부분이, 앞가슴이 흰 부분이 유별난 두루미입니다. 야, 두루미 날개 피니까 한 일 미터 가까이 됩니다. 짱가야, 두루미 봐라, 두루미. 제 두루미인지 그냥 두루미인지 앞에 건 가슴팍에 흰색이 많습니다. 물을 쭉 뺐죠? 이제 일주일 동안 비가 오면은 이 논에 물이 가득할 겁니다. 가자, 짱가야. 아, 짱가. 그래, 그, 그 속도로 가. 그게 제일 좋다. 도보 속도. 그렇지. 짱가야, 바람 불어 좋은 날이다. 그렇지만 오후부터는 비가 많이 내린다. 칠 일 동안 내린다고 한다. 짱가야, 가자. 젖소를 키우는 농가에서 퇴비를 소똥으로 많이 줬는데 여기는 잘 크죠? 아까 논은 잘 크지 않았는데 이곳은 그래도 옥수수가 잘 크고 있습니다. 사료용이죠. 가자, 짱가야. 우측 개가 짖을 때가 됐는데 저 뒤에서 어? 진돗개가 또 짖어야 되는데 멍멍 하고 사나운 진돗개 두 마리가 살고 있는 집입니다. 뭐 찾아 또? 어허이, 먹으면 안 돼. 가자. 밭에 심은 삽목 서리태입니다. 잘 적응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오늘 비까지 내리면 이제 활착이 더 잘 되겠죠. 짱가, 가자. 가자. 초당 옥수수 좀 지나면은 다음 주 한 십 일 정도 지나면은 그냥 날로 따먹어도 되는 초당 옥수수입니다. 가자, 짱가야. 가자. 오늘은 또 왜 안 가? 가. 천천히 가, 이마. 가자, 짱가야. 힘들어? 한 바퀴 돌도 하는데 뭐가 힘들어? 가자. 가자, 짱가야.
이제 한 바퀴도 안 되는데 뭘 힘들다고 혀를 쭉 빼 내밀고 있어. 야, 사나운 개들 이제 짖는다. 어? 저놈들은 어째 반응이 늦다. 어? 옆에만 지나가도 막 짖어야 하는데 가만히 있다가 이제 막 짖네. 이야, 서리태가 정식한 건데 잘 크고 있죠. 뜨거운 햇볕을 이겨내며 지금 꿋꿋하게 커가고 있습니다. 이제 오늘부터 비가 이제 계속 내리면 활짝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적심한 부분에서 두 가닥씩 나오고 있죠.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짱가야, 가자. 가. 가자, 짱가야. 와, 호박이 제일 잘 크고 있습니다. 호박에 작두콩에 오이에 수박에 참외, 참외가 느리고 수박도 좀 느리죠. 카사 바나나, 브라질 수박이라고 할까? 맛은 망고 같다는데 작년에는 심었다가 시월 달부터 열매가 달려서 찬바람 부니까 떨어져서 먹어보지 못했는데 올해 좀 일찍 심었는데도 한 포기 제외하고는 아직도 작습니다. 빨리 열려야 시월 달에 따서 완숙시켜서 먹으면 맛있다는데 아직 먹어보지를 못했습니다. 가자, 짱가야. 그래, 그 속도가 제일 좋다. 천천히. 그래, 천천히. 그렇게 산책하는 거야, 짱가야. 알았지? 야, 인삼이 엄청 크죠? 사 년 차인데 우리 종투를 빌려줘서 이렇게 사 년째 잘 커가고 있습니다. 인삼밭. 가자, 짱가야. 짱가야, 가자. 여기는 얼룩 찰 옥수수 한 오십여 포기 직파했는데 한 열대 포기 커가고 있죠. 이 정도 뭐 두 개씩만 달려도 한 삼십 개 따면 충분합니다. 가자, 짱가야. 한 바퀴 다 돌았다. 차 온다. 빨리 가자. 차 온다. 구경 한번 잘했네, 짱가야. 가자. 가자. 아이고, 그래도 구름 껴서 다행이다, 짱가야. 그지? 햇볕 뜬다는 동네 한 바퀴 돌고 와도 엄청 땀이 많이 흐르죠. 샤워를 꼭 한 번씩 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덜합니다. 가자, 짱가야. 가자. 이쪽으로 가. 끌리가면 막 닭 놀라서 안 돼. 네가 닭을 놀래켜서 안 돼. 가자. 그 사이로 지나가.
한 바퀴 돌고 오니까 물부터 찼지? 짱가 꼬리가 멋있죠? 밥도 먹고 이제 비 오니까 방에 들어가서 푹 쉬어. 알았지, 짱가야? 짱가와 산책을 한 바퀴, 동네 한 바퀴 돌고 왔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